훤칠한 키가 더욱더 외롭게 보인다. 아는 사람이다. 눈짓으로 가벼운 인사를 나누지만 각자의 공기 속에서 스쳐간다. 분명히 한 공기를 마시며 존재하는데도 서로 스쳐갈 뿐 안으로 통과될 수도 섞일 수도 없다. 나의 호흡을 그의 공기 속으로 불어넣을 수도 그의 호흡을 나의 공기 속으로 불어넣을 수 없다. 우리는 자신만의 공기를 마시며 자신만의 호흡을 내쉰다. 각자 자신의 공기 안에 갇혀 있다. 사람과 사람 사이 공기조차 멀게 느껴지는 곳. 그들은 조용히 서 있다. 가늘고 고립된 채. 마치 인간이라는 존재 끝자락에서 멈춰선 사람들처럼. 이곳은 자코메티의 세계다. 나는 사람을 눈에 보이는 그대로가 아니라 공간 속에서 느껴지는 그대로 조각한다. 그가 조각한 것은 살이 아니라 존재의 느낌이었다. 그는 인간을 깎고 또 깎아 남은 건 하나의 선, 허공을 지나가는 형상뿐이었다. 각자는 보이지 않는 투명한 껍질 속에 있다. 자신만의 공기 속의 자코메티의 인물들처럼 우리는 가깝지만 서로에게 닿지 못한다. 보이지만 만질 수 없다. 현실을 보면 볼수록 그것이 얼마나 알 수 없는 것인지 깨닫게 된다. 자코메티가 말한 고독은 슬픔이 아니라 진실이었다. 그는 조각할수록 깨달았다. 가장 가까운 사람조차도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다는 걸. 서로를 향해 서 있어도 닿을 수 없는 거리, 공기 중에 떠다니는 숨결, 사람들이 무심히 스쳐간다. 자코메티는 그 거리를 없애려 하지 않았다. 그저 그 간격을 보이게 했을 뿐이다. 그걸 고치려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조용히 느끼도록 하기 위해.